안녕하세요. 이선아 강사입니다. 자, 팔월도 이제 어느덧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또 구월 달이 시작되고 또 구월 지나면 시월 또 긴 추석 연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 여름 저희 열심히 중국어 공부하면서 어, 알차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는 저희 한중 번역, 단문 번역을 연습하죠. 자, 오늘 준비한 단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nic buying 들어보셨죠? Panic buying. 중국어로는 恐慌性购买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죠? 恐慌性, 그죠? 예. 두려워서 购买 구매하는 panic buying. 자, 이것은요, 가격 상승, 물량 소진 등에 대한 불안 때문에, 그죠? 예, 가격에 상관없이 생필품이나 주식, 부동산을 사들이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所谓 A panic buying이라는 것은 是指 B 이렇게 해볼 수 있겠네요. 이는 시장 심리 불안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가격이 오르거나 물량이 더 이상 공급되지 않을 거라는 불안감 때문에 발생합니다. 주로 군중 심리 때문에 초래가 되는데요. 집값 상승 또는 감염병 확산으로 물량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전망이 나온 뒤에 주변에서 적극 구매에 동참하기 시작하게 하면 자신도 모르게, 그죠? 예. 不知不觉中 자기도 모르게 panic buying에 뛰어들게 된다. 이 때문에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나고 가격이 치솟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라고 했네요. 자, panic buying 뭐라고요? 恐慌性购买. 그죠? A라는 것은 是指,是指. 그죠? 是指 B, B를 가리킵니다. 자, 뭘 가리키나요? 어, 뭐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그죠? 예, 担, 어, 因担忧 걱정하는 거죠. 무엇에 대한 价格上涨 혹은 商品供应短缺, 그죠? 예, 물량 소진, 즉 물량 공급의 부족이 担忧 걱정돼서 消费者不顾实际价格 실제 가격을에도 불구하고, 즉 가격 상관없이 盲目抢购生活必需品 생필품을 맹목적으로 사들이고 股票 주식이랑 房地产 그죠? 부동산을 어, 맹목적으로 사들이는 현상을 是指 가리킵니다. 라고 했어요. 这种行为源于 어디에서 비롯된다고? 시장의 불안 심리, 市场焦虑情绪에서 비롯됩니다. 즉, 担心价格持续上涨 가격이 오르거나 或者商品供应中断 상품이 더 이상 물량이 공급되지 않을까봐 걱정돼서 걱정해서 그 비롯되는 거다. 源于 요 동사 알아두시고요. 这主要是有从众心理, 군중 심리, 그죠? 이 군중을 종 따라가는 从众心理引起的 군중 심리에서 비롯됐습니다.
当什么什么时 뭐 했을 때 有人预测房价上涨 부동산 가격이 계속 인상될 거다. 或者流行病导致物资短紧缺 그죠? 예. 음, 전염병으로 导致物资物资紧缺 그죠? 예. 어떤 물건 물품들이 예, 부족해질 거다라고 누군가가 그죠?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하면 그러면 周围人 어, 周围人群 사람들이 纷纷加入抢购 이 구매에 어, 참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个人也亦在容易죠. 예, 个人个人也亦在 어, 不知不觉中 그죠? 음. 容易的在不知不觉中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跟风参与 따라간다는 거죠. 따라간다는 거죠. 그 결과 最终导致交易量激增 거래량 급증하고요. 价格迅速飙升 가격 급등하다. 이런 음, 표현 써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노르웨이는 중국어로 挪威라고 합니다. 노웨이 그죠? 음. 노르웨이는 이천십삼 년 유럽에서 처음으로 여성 징병제를 채택했다. 징병제는 중국어로 뭐라 그래요? 征兵制합니다. 征兵制 그죠? 음. 이 제도 도입을 두고 찬반 논란이 뜨거웠어요. 덴마크, 덴마크는 뭐예요? 丹麦 하죠. 丹麦. 丹麦, 덴마크가 일 일 유럽에서 세 번째로 여성 징병제 시행에 들어갑니다. 당초 이십칠 년 초였던 여성 징병제 도입 시기가 앞당겨졌어요. 그 다음에 병사의 복무 기간은 사 개월에서 십일 개월로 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북한, 러시아 밀착에 따른 위협이 커지고 있고 저출생 때문에 병력 자원, 즉 그죠? 예, 군인들의 수가 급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정 정도의 군병력 유지를 위한 현실적인 방안을 찾아야 할 때가 됐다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천십삼 년 예, 시간, 장소, 부사들은 앞으로 맨 앞에 보내주시면 좋아요. 이천십삼 년 노웨이가 成为 뭐가 되었을까요? 欧洲首个实行女性征兵制的国家, 유럽에서 首个 첫 번째로 实行女性征兵制, 그죠? 여성 징병제를 실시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制度实施之初, 이 실시, 제도의 실시 초기에는 支持与反对的声音针锋相对, 그죠? 지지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의 목소리가 어, 针锋相对, 그죠? 예, 아주 치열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논란이 뜨거웠어요. 그래서 针锋相对 이렇게 써볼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制度实施之初对此议论纷纷, 그죠? 议论纷纷 의견이 분분했어요. 우리가 배웠던 그런 성어들을 이용해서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丹麦 덴마크 从一日起 일월 일일부터 成为欧洲第三个 세 번째로 实行该制度的国家 그죠? 这一决定比原定的 원래 정했던 이천이십칠 년보다 大幅提前 크게 앞당겨졌어요. 丹麦士兵的服役期 복역, 그죠? 예, 보, 아, 복역이 아니라 복무, 복무, 복무의 기간도 由原来的四个月에서延长至十一个月로 연장 늘어났습니다. 当前韩国正在面临 뭐에 직면했을까요? 来自朝鲜与俄罗斯关系日益密切, 그죠? 나날이 긴밀해지면서 所带来的安全威胁, 안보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面临威胁 위협에 직면해 있죠. 加之 거기다가 出生率持续下降 출생률 떨어지고 그러면서 导致兵源 그죠? 병력 자원 했는데 이런 식으로 兵源 어, 急剧减少 급감하고 있습니다. 因此韩国急需探索切实可行 그죠? 예. 확실하고 실행 가능한 방안이란 뜻이죠. 그래서 현실적인 방안에서 어, 切实可行이란 표현 많이 쓰거든요. 探索切实可行的方案. 이 이렇게 함으로써 维持 뭘 유지할까요? 必要的军事实力 군사력을 필요한 군사력을 예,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구월 달에 또 알찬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구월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